안녕하세요 여러분. 여기는 지금 고성입니다. 제가 한 달간 고성에서 일을 하면서 살게 되어가지고 여기는 저의 숙소입니다. 고성에서 처음으로 준비한 컨텐츠는 바로 wishlist입니다. 제가 여름하면 생각나는 제품들을 카테고리별로 나눠서 준비해보았어요. 하나씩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여름하면 생각나는 첫 번째 카테고리는 단연 나시입니다. 저는 원래 나시를 그렇게 안 입다가 나시를 한번 입게 되니까 계속 나시만 입게 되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갖고 싶었던 건 바로 이 오버듀플레어의 홀터넥 나시입니다. 제가 지금 halter neck에 빠져 있어서 계속 눈이 가더라고요. 이렇게 어깨랑 가슴 쪽이 이어지는 곳에 drape가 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조금 여유로워서 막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아 보이더라고요. 제가 이거를 구매하고 싶어서 계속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품절이 됐더라고요. 그러다가 품절이 풀렸길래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좋은 점이 여기 부유방 쪽이 조금 넓어가지고 부유방 커버도 완전히 잘 할 수 있습니다. 소재도 되게 차르르하고 탱글탱글한 소재여가지고 여름에 딱 입기 좋을 것 같아요. 기본적인 디자인이면서 약간의 포인트가 있어서 이게 가장 마음에 들더라고요. 제가 다음에 하울 영상에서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제품은 리포스입니다. 리포스는 매 시즌 다 예쁜데 저는 특히 여름 컬렉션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작년에 핫했던 이 나시도 아직까지 잘 입고 있는데요. 이 디자인을 응용한 제품이 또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앞에는 U-neck인데 뒤에는 깊은 V넥으로 파져 있는 디자인입니다. 이 제품을 보고 나서도 아, 작년에 그 제품 두 번째 버전인가 보다 라는 생각을 해서 이것도 벌써 구매해 놓은 제품인데요. 제가 작년에 그 제품은 미디움 사이즈를 구매했었는데 이번에 무슨 생각인지 스몰 사이즈를 구매했습니다. 입어보니까 여기 겨드랑이 쪽이 조금 타이트해서 다시 산다면은 미디움 사이즈로 구매할 것 같아요. 이것도 디자인이 예뻐서 올해에도 잘 입을 것 같은 제품입니다. 앞쪽에 노출이 있는 건 좀 부담스러웠는데 그래서 그런지 뒤는 괜찮은가 봐요. 이것도 앞에는 이렇게 막혀있지만 뒤에 이렇게 시원하게 drape진 나시입니다. 리포스가 이렇게 베이직하면서도 이런 포인트가 있어서 제가 아주 좋아하는 브랜드 중 하나입니다. 뒤에는 좀 깊게 파져 있어서 시원하게 입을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halter neck layered top, 와, 리포스가 진짜 이런 걸 너무 예쁘게 만들어가지고 얘도 너무 갖고 싶어요. 이렇게 단독으로 입어줘도 예쁘고 레이어드로 활용하기도 좋은 halter neck top입니다. 이 제품은 코디를 진짜 다 예쁘게 해놓으셨어요. 이 세 컬러 모두 다 갖고 싶다. 그 중에서도 이렇게, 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어떻게 이렇게 매치하실 생각을 하셨지? 그래서 이 나시도 갖고 싶다.
또 나시 끈이 얇은 게 눈에 들어오는데 이렇게 조합해놓은 코디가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매 시즌마다 이 룩북 사진을 진짜 예쁘게 찍으셔가지고 저는 이 컬렉션 사진도 무조건 챙겨보고 있어요. 이거 보는 재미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도 한번 꼭 보셨으면 좋겠어요. 와, 어떻게 이렇게 매치를 했지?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가 여름에 뭘 입었지 생각을 해보면은 거의 기본 나시를 좀 많이 입었더라고요. 그래서 기본 나시 몇 가지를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나시 괜찮은 곳이 코스랑 아르켓, 에나더 스토리즈도 놀러 갔었는데 거기도 비슷한 제품들이 꽤 있더라고요. 심지어 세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팁은 H&M, 에나더, 아르켓, 코스 다 같은 회사여서 시즌별로 나오는 제품도 살짝은 비슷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제 인스타 알고리즘에 계속 H&M 광고가 뜨더라고요. 그 뜨는 게 다 괜찮은 제품들이야. 그래서 이따가도 조금 H&M 제품들이 몇 가지 나올 예정입니다. 지금 60% 할인하고 있어서 5,900원이에요. 사실 이런 기본 나시는 못 만드는 게 더 어려울 것 같아. 물론 제가 이거를 실제로 보진 못했지만 이렇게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엄청 쫀쫀하고 기본 나시로 입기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랑 또 괜찮았던 게 이 제품. 와, 14,900원입니다. 14,900원. 이것도 기본적인 디자인이지만 넥라인 덕분에 너무 또 심심하지 않으면서 단독으로 입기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다음 카테고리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얇은 긴팔이에요. 저는 보통 여름에 나시 아니면 아예 긴팔을 입어주는 편입니다. 제가 원래 이 제품 회색이 있었는데 지금 보니까 품절이 됐더라고요. 블루 컬러가 있어서 이거를 같이 보여드립니다. 이렇게 엄청 얇은 소재여서 안이 살짝 비치는 정도고요. 이렇게 얇다 보니까 긴팔이어도 부담스럽지 않게 입을 수 있어요. 그리고 뒤쪽은 이렇게 단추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이렇게 니트처럼 입어주기에도 괜찮고 단추를 다 풀러서 가디건처럼 활용할 수도 있는 제품이에요. 제가 예전에 오스더 팝업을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직원분께서 이렇게 세트로 입고 계셨어요. 이 컬러 조합도 괜찮고 딱 보고서 나도 저렇게 세트로 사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이 니트가 얇고 목에 착 감기는 느낌이다 보니까 엄청 여리여리해 보이더라고요. 역시 있을 때 미리미리 사야 돼. 얇고 후들후들한 긴팔티를 찾고 있었는데 이 오버듀플레어에도 있더라고요. 기본 티에 살짝 루즈하게 떨어져가지고 이것도 입었을 때 되게 여리여리한 핏을 연출하기 좋을 것 같아요. 이것도 제가 컬러 고민을 엄청 하다가 결국에는 화이트로 구매를 했습니다. 이거는 배송이 오고 있어가지고 나중에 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처음에는 이 티셔츠가 마음에 들었는데 이렇게 위에 브라렛도 이 한 세트가 너무 예쁜 거예요. 잘 안 입을 것 같기도 한데 너무 예뻐. 이 코디가 너무 예뻐. 이번에 오버듀 플레어도 정말 예쁜 게 많은 것 같아요. 여름에 또 잘 입는 게 얇은 바람막이나 긴팔 셔츠. 근데 얇은 바람막이를 제가 더 찾고 싶었는데 딱히 마음에 드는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셔츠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도 제가 며칠 전에 배송을 받았습니다. 이 보르사라는 브랜드는 제가 W컨셉에서 서포터즈 활동을 하면서 알게 되었는데요. 이번 시즌으로 첫 런칭한 브랜드인 것 같더라고요. 보르사 제품도 몇 가지 구매를 했는데 특히나 이 셔츠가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소재가 모달 70% 혼방되어 있어서 엄청 보들보들하니 촉감이 좋더라고요. 또 검증된 제품들을 추천해드리는 게 맞으니까 이 셔츠도 같이 한번 넣어봤습니다. 저는 이 실버 그레이 컬러를 구매했고요. 좀 여기저기 잘 입을 것 같은 색상이에요. 이거 말고도 블루 컬러랑 민트 컬러도 있습니다. 여름에도 입기 좋은 소재감이어서 좀 겉옷처럼 챙겨주기 괜찮을 것 같아요. 이 휘라는 브랜드는 처음 알게 되었는데요. 여기도 딱 제 스타일이더라고요. 그 중에서도 이 가디건! 이렇게 안에 살짝 비치는 정도여서 여름 가디건으로 딱 제격일 것 같더라고요. 이렇게 나시랑도 세트로 같이 입을 수 있는 제품입니다. 컬러는 화이트, 네이비, 블랙 이렇게 있고요. 엄청 막 과하지 않은 디자인이라 이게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렇게 또 고르다 보니까 제품들이 많아져서 좀 빠르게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H&M 또 세일 중이어서 구경하다가 딱 여름 가디건으로 입기 좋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포인텔 디테일이 있는 가디건입니다. 그리고 또 마음에 들었던 게 단추 잠그는 이 부분. 일반 가디건처럼 되어 있지 않고 단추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따로 있어서 너무 딱 답답해 보이지 않고 여름과 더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소재도 면 100%라 너무 덥지 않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합니다. 지금 43% 할인해가지고 22,900원이에요. 가격이 엄청 괜찮죠. 그리고 이제 다음 카테고리는 박스티입니다. 여름에 또 짧은 반바지에 박스티 하나 딱 입어주기 괜찮을 것 같아서 박스티도 한번 넣어봤어요. 박스티 하면은 프린팅 티셔츠도 생각이 나는데 이 프린팅 티셔츠가 저는 살짝 질리더라고요. 굳이 비싼 제품을 살 이유는 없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갖고 또 H&M입니다. H&M에 또 이런 프린팅 티셔츠들이 많아서 요 중에 하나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 중에서도 저는 요 파란색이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 이런 식으로 비키니 위에 이렇게 연출하기도 괜찮고요. 이렇게 아예 더 빈티지한 프린팅 들어있는 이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또 좋은 점이 사이즈가 되게 다양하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핏으로 고를 수 있다는 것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제가 프린팅 티셔츠가 조금 질리다 보니까 이렇게 기본적이면서 박스티인 제품도 눈이 가더라고요. 아까 보여드렸던 휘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요. 이렇게 앞쪽에 휘 로고 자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또 너무 심심해 보이지 않게 뒤쪽에는 이런 봉제선 디테일이 있습니다. 박스티지만 여성스러운 스커트랑 매치하기도 괜찮고 그냥 반바지 입고 허리에 뭐 하나 딱 둘러주기에도 괜찮아서 여름에 좀 쉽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번에는 아까 보여드렸던 보르사, 이렇게 한쪽에 오프숄더인 제품입니다. 이번 시즌에 한쪽만 오프숄더인 티셔츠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이렇게 기본적이지만 오프숄더 디테일이 있어서 포인트로 입어주기 좋은 것 같습니다. 컬러는 이렇게 네이비 레드 있는데요. 그냥 이 화이트에 데님만 입어줘도 너무 예쁠 것 같다. 자, 그 다음에는 반바지 카테고리입니다.
이거는 모어주드 제품이고요. 카프리 팬츠지만 이렇게 밑단에 프릴 디테일이 있어요. 제가 원래 카프리 팬츠를 안 입다가 한 번 이렇게 입으니까 지금도 입고 있고요. 정말 여기저기에 활용하기 좋은 아이템이더라고요. 소재도 탄탄하니 괜찮고 허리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완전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좀 더 짧은 기장의 반바지를 보여드리자면 솔티페블의 프릴 데님 쇼츠입니다. <laughs> 이것도 프릴이네요. 제가 프릴을 진짜 좋아합니다. 여기도 이렇게 프릴 디테일. 저는 뭔가 이렇게 기본적이면서 약간의 포인트가 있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이것도 보고서 너무나 내 스타일인 제품이다. 요즘에 또 보호시크 이런 게 유행하잖아요. 보호시크 룩에도 너무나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이 모델분 착장도 너무 예뻐요. 이렇게 나시 얇은 거에다가 이렇게 딱 입어주면 페스티벌 룩으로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 카테고리는 스커트입니다. 제가 이렇게 준비를 하다 보니까 확실히 여름에는 좀 편한 디자인을 찾게 되는 것 같아요. 스커트도 오버듀플레어 제품이고요. 저는 이 부분에 반했습니다. 이렇게 끈이 내려져 있는 디자인인데요. 이게 설명을 읽어보니까 이 overturn 디테일을 풀어서 원피스로 활용도 가능하대요. 그러면은 일석이조다. 엄청 센스 있는 디자인이더라고요. 이렇게 트임도 있습니다. 이런 저지 소재들의 특징이 편하지만 보는 것도 너무 프리해 보이고 편해 보일 수 있는데 이런 디테일이나 디자인이 있으면 확실히 그 부분이 보완이 되더라고요. 아까 맨 처음에 소개해드렸던 그 halter neck이랑 동일한 소재로 셋업 연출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의류에서 마지막으로 원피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어솔티 제품이에요. 제가 원래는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은 원피스를 찾고 있었다가 아무리 봐도 좀 마음에 드는 제품이 없더라고요. 휘뚜루마뚜루 입기 좋은 원피스는 코스 제품이 가장 괜찮은 것 같습니다. 코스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시고요. 이 제품은 휴양지에서 입기 좋은 원피스로 뽑아봤습니다. 화이트 컬러가 또 놀러갔을 때 사진 찍으면 정말 예쁘게 나옵니다. 이 드레스의 포인트는 바로 요거입니다. 이렇게 끈이 꽃 모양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뒤쪽에 또 묶을 수 있는 스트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이 뒷모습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소재도 자세히 보시면은 소재에도 플라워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브이넥이 생각보다 많이 파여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평상시에 입을 때는 안에 반팔이나 나시를 레이어드해서 입고 좀 휴양지 같은 데서는 단독으로 입어주는 게 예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여름에 빠질 수 없는 수영복, 물이라는 브랜드고요. 여기는 사실 제 친한 언니가 하는 브랜드인데 일단 언니가 디자인을 정말 잘해요. 그 중에서도 저는 이 컬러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요거를 구입했습니다. 제가 하체에 좀 살이 있다 보니까 이런 수영복 입을 때도 좀 부담스러웠는데 오히려 살짝 이렇게 파인 듯한 디자인이 훨씬 더 날씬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컬러 조합이 너무 예뻐서 warm tone, cool tone 상관없이 두루두루 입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 말고도 다른 제품들도 진짜 다 예뻐가지고 여러분 한번 꼭 구경해보세요.
여름에 또 빼놓을 수 없는 게 액세서리. 2년 전 영상인 것 같은데 그때부터 좀 롱한 기장의 목걸이를 찾는다고 얘기를 했었는데요. 아직까지도 찾지 못했습니다. 그나마 좀 제가 원하는 모양과 비슷한 제품들을 한번 넣어봤습니다. 이 목걸이는 제가 29cm 구경하다가 보게 됐는데요. 여름과 너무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더라고요. 이렇게 뒤쪽에는 길이 조절링이 있어서 원하는 기장으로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펜던트가 부채에서 영감을 받아서 제작을 하셨다고 하시는데 저는 언뜻 봤을 때는 조개 껍질 같은 느낌도 있어서 또 여름이랑 더 잘 어울리더라고요. 이거랑 또 비슷한 게 솔티페블. 이것도 제가 딱 원하는 느낌인데 이 펜던트가 조금 더 컸으면 좋겠어요. 그래도 이것도 정말 여름이랑 잘 어울리고 이 제품도 끈 조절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 제품이랑 좀 비슷하면서 펜던트가 살짝 큰 걸 아시는 분이 계시다면 저도 알려주세요. 그리고 이 솔티페블의 이 벨트도 저는 마음에 들었어요. 이렇게 중간에 자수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벨트입니다. 이게 기장이 그렇게 엄청 긴 기장이 아니어서 그냥 이렇게 옷 위에 단독으로 해줘도 괜찮더라고요. 제가 또 요즘 카우보이 이런 느낌에 빠져가지고 이것도 굉장히 예뻐 보였습니다. 좀 옷이 뭔가 심심하다 싶을 때는 이런 벨트 하나가 정말 큰 차이를 만들 수 있어요. 제가 또 카우보이에 꽂혔다고 하니까 모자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썬러브라는 브랜드의 제품이고요. 펼쳐서는 그냥 bucket hat처럼 쓸 수 있는데 옆에 똑딱이가 있어서 카우보이 모자처럼 쓸 수 있는 two-way인 제품입니다. 이것도 귀여워가지고 엄청 고민하다가 샀는데요. 헉, 여러분 지금 할인하고 있어요. 옆에 이 끈도 탈부착이 가능하고 등산 모자로 쓰기도 괜찮은 것 같아요. 원래는 이 제품을 사고 싶었어요. 어티슈. 이름부터 카우보이 hat이고 페스티벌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 디자인이다. 런칭한 지 그래도 꽤 시간이 지났는데 계속 재입고 예정이더라고요. 이 비니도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나중에 한번 직접 써보러 도산 매장을 가봐야겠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여름하면 생각나는 제품들, 제가 갖고 싶은 제품들을 한번 소개해드렸습니다. 이번 영상도 제 취향과 여러분의 취향이 맞기를 바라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저한테 추천해주고 싶은 제품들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